슬프게도 이렇게 이런 상황에 놓여졌었던 아이들이 부모가 먼저 상담에 합류하고 굉장히 많이 좋아져서, 부모가 좋아져서 우리 아빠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우리 엄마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나 한번 그래서 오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청소, 청소년 상담이 시작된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자기를 그렇게 때리고 협박하고 언어폭력하고 그랬던 그 당사자, 그게 엄마든 아빠든 아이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용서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이들의 워딩입니다. 그리고 그 기억을 떠올리는 것조차를 너무 고통스러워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이 집안의 수치스러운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 너무 수치스러운 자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떠올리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 감정을 좀 풀어놔봐. 그러면 그 감정을 좀 느껴봐. 안 되면 아빠에 대한 원망이라도 쏟아놔봐라 이러는데도 이렇게 노출돼서 소위 말하면 영혼의 상처를 입은 아이들은 감정을 쏟아내는 것도 못해요. 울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뭐만 쌓여있냐면 마음의 분노만 쌓여 있습니다. 이 케이스를 해결하는 건 유일하게 한 가지 방법이 있다면 이겁니다. 근데 제가 정말 어떻게 해야 아이가 돌아올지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제가 팔월 달에 이 상담, 이런 상담 맡았어요. 팔월 달에 아주 똑같이 비슷한 케이스입니다. 아이가 한 달 동안 집에 안 들어왔어요. 아예 완전 가출. 여기는 아버님도 같이 들어왔었는데 집에 안 들어가라고 선언했던 아이고, 엄마는 이 학기가 개학돼도 이 아이가 집에 안 들어오면 그냥 어차피 유급을 각오해야 되겠구나 했었던 케이스인데, 지금 이 아이 집에 들어오냐고 물으시면 이 아이 집에 들어옵니다. 저는 모르겠어요. 지금 이 어머님 아버님이 이, 이 채널에 지금 접속돼 계신지. 그리고 이 아이 그러면 학교 가냐 물으시면 이 아이 학교 갑니다. 그러나 다만 엄마와의 이 실제로 이 아이를 힘들게 했었던 엄마와의 대화가 지금 자연스럽게 되고 있냐 그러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는 않아서 상담이 끝나고 아이가 학교도 가고 집에도 들어와서 자고 그러기는 하고, 금요일 저녁 때 되면 여지없이 나가서 토요일 날 아침에 들어오죠. 그러나 학교를 가고 토요일 날 학교를 안 가니까 금요일 밤이면 여전히 나가고 그러긴 하지만 대다수의 문제는 해결이 됐죠. 그런데 지금 이 어머님이 어제부터 시작한 우리 표태현 코치가 시작하는 그룹 코칭에 들어오셨습니다. 들어오셨는데 저희가 기본 사연 올려주세요 했더니 이 어머님이 좋아졌다. 아이와의 관계도 좋아졌고 아이도 학교를 가고 조퇴도 하고 뭐 어쨌든 겉으로는 좋아졌는데 나는 내 마음이 이 감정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이 감정 때문에 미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이 감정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 그래서 그룹 상담을 또 들어오신 어머님이 계십니다. 근데 이 케이스도 해결은 됐습니다. 왜 해결됐을까요? 최소한 이거는 해주셨습니다. 어, 집이 가장 편한 곳이 되면 아이는 길바닥을 헤매지 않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머님? 아이가 만약에 집에 들어오는 게 편하다면 아이가 집에 안 들어올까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아이가 집에 들어오기 편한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하셨고 그렇게 편한 환경이 되면서 아이가 집에 들어와서 늦잠도 자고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밥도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아이가 가장 편한 환경을 만들어 주시면 아마 집에 들어오겠죠. 그리고 집에 들어와 있는 그 시간이 편안하면 나가는 횟수가 줄어들겠죠. 그리고 또 하나 이 케이스에서 제가 좀 주목해 보는 건 틀림없이 어머님 안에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 있지만 그냥 좀 들여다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머님 안에 돈과 관련된 트라우마가 없는지를 들어가 보십시오. 왜냐? 이 아이가 지금 계속 용돈 부족해 돈 쓰겠다고 했어. 용돈 한도 내에서 생활하라고 그랬어. 그런데 뭐 사달라고 그래. 그러면 어머님은 이걸 못 사준다 그랬다가 또 느슨하게 어떨 땐 사줬다가 어느 정도는 허용해줬다 이걸 좀 왔다 갔다 하고 계시거든요. 내 안에 돈에 대한 어떤 관념 또는 내 안에 어렸을 적의 어떤 트라우마 아니면 경제적인 어떤 어려움들 때문에 돈은 아껴 써야 되고 절약해야 되고 그래서 돈이 없어지면 안 되고 이런 어떤 경제적인 불안이 없으신지를 제가 여쭤보고 싶어요. 이걸 내가 왜 여쭤보냐면 이렇게 아이랑 이 돈 문제, 용돈 쓰는 문제 때문에 계속해서 이 실랑이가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 사연 안에 보실까요? 친구들과 어울리다 보니 용돈이 더 필요하고 용돈, 자꾸만 추가 용돈 요구해서 그리고 용돈 적다는 불만 토로했다. 그리고 어린 시절 맡겨뒀던 용돈 찾아달라 애가 용돈 부족하다. 돈 쓰겠다고 했다. 그 용돈 한도 내에서만 생활해라 이러고 거절했다. 자, 그 다음은 또 아이가 요구하는 물건들. 자, 이것도 돈인 거죠. 느슨하게 해주긴 했다. 어쩌단 해주고 또 어쩌단 안 해주고 과하게 요구하면 해줄 수 없다. 저 이 아이에게 돈에 대한 에피소드가 굉장히 엄마랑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계속 돈 문제로 부모를 되게 많이 힘들게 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어머님은 이 돈 문제 때문에 아이랑 끊임없이 실랑이를 하셨을 것 같아요. 심지어는 학원 보내면 학원비가 얼마야 너. 근데 왜 학원 이따위로 수업해? 학원비 아깝지도 않아? 어떻게 해서 번 돈인데 너 이렇게 하니? 이런 워딩을 하지 않았는지를 한번 돌아보세요. 이렇게 돈 문제가 돼서 아이에게 줄 걸 다 주면서 이거죠. 오만 원을 용돈을 줄 걸, 줄 걸 다 주면서 그냥 흔쾌히 그래 아껴 써라 이렇게 한마디 하고 주는 돈하고요. 결국 오만 원을 주는데 이만 원 주고 찔끔 주고 또 그냥 애하고 졸라서 또 삼만 원 주고 돌이켜보면 오만 원을 줄 건 다 줬는데 쉽게 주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똑같은 돈을 받아도 오만 원을 받아도 오만 원을 흔쾌히 받았을 때하고 이만 원, 삼만 원 찔끔찔끔 오만 원 받았을 때하고 똑같은 돈의 액수인데 아이 안엔 뭐의 결핍이냐면 용돈 돈에 대한 결핍이 사, 이게 채워지지 않는 거죠. 이러면 계속해서 더 많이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결핍감이 해결되, 해결되지 않으니까 자꾸 돈을 요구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비싼 옷을 사달라는 상황이 벌어지고 나중에 이제 이 아이가 더 많은 일탈을 해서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 부모가 이제 더 많은 걸 내줘야 되거든요. 왜? 자식 끼는 부모 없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이런 아이들이 심지어 이런 것도 합니다. 우리 엄마의 아킬레스건은 돈이잖아요. 이것도 실제 아이 입에서 들었던 말입니다. 우리 엄마의 아킬레스건은 돈이에요. 우리 아빠의 아킬레스건은 뭐뭐고요. 여기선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고객의 사연이기 때문에. 우리 엄마의 아킬레스건은 돈이다. 우리 아빠의 아킬레스건은 뭐뭐뭐다. 이런 아이요. 이 아이가 고등학교 삼 학년 정도 되면요. 엄마의 아킬레스건을 정확하게 건드려서 엄마를 괴롭힐 수 있는 방법으로 돈을 더 많이 돈 사고를 칠 쪽으로 가고 아빠의 아킬레스건이 다른 거라고 그러면 아빠의 아킬레스건을 건드려서 내가 원하는 걸 갖는 이런, 이런 모양새로 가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그렇게 갑니다라고 단언하지 못하는 게 저희 사무실에 오는 모든 통계치들 또 모든 케이스가 가리키는 방향이 그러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이 아이는 이 돈 문제 때문에 우리 엄마가 가장 약한 게 이거구나. 우리 엄마는 돈이 나보다 더 중요하구나. 이러면 이제 계속적으로 돈 문제를 걸고 넘어가면서 엄마를 괴롭힐 확률이 너무너무 많죠. 그러니까 용돈 더 올려줘. 그럼 학교 갈게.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할 거고 용돈 안 줘. 이러면 어, 학교 안 가. 아니면 조퇴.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저는 행동은 답이 없다. 왜? 어머님이 어떻게 행동해도 이미 이 아이와 건널 수 없을 만큼 감정적으로 나빠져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행동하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내 안에 왜 이 아이가 하는 말이 협박으로 들리는 건지, 이 아이가 하는 말을 들으면 난 왜 가슴이 쿵쿵 내려앉는지 내 안의 문제입니다. 결국 이것도. 아이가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도 내가 이게 협박으로 안 들리면 그러다 말겠지. 그럼 들어와요. 그런데 항상 아이의 어떤 말 한마디 한마디에 너무나 큰 의미를 부여해 주시니까 이 아이가 점점 점점 그것이 엄마에게 문제가 된다는 걸 아니까 자꾸 협박하고 자꾸 어떤 식으로든지 자기가 원하는 걸 얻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리고 이 아이는 더 이상 매맞는 것도 무섭지 않습니다. 이미 폭력에 노출됐는데 죽지는 않거든요. 그럼 이제 더 강해지겠죠. 점점 점점 아마 이게 레벨업을 할 겁니다. 죽이려면 죽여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나중에 때리면 이런, 이런 아이도 있어요.
내가 막으면 막을 수도 있었다, 우리 엄마를. 내가 힘이 있으니까 고등학교 남자아이가. 내가 엄마를 때려도 때릴 수 있는데 나 때, 따귀를 때리는데 그냥 맞았잖아요. 그래서 왜 그냥 맞았니? 그냥 때릴 때까지 때려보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아이도 있거든요. 이미 거기까지 갔다는 거죠. 어떤 식으로 해도 이 아이와의 관계 회복을 하는데 이거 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회복한 케이스들이 있으니까 말씀드려요. 어머님 마음 안을 들여다보십시오. 그리고 결국은 이것도 그거밖에 답이 없습니다. 왜 내가 이렇게 흔들릴까? 난 왜 이렇게 불안장애 환자일까? 난 왜 이렇게 두려울까? 도대체 난 그리고 왜 이렇게 분노가 일어날까? 그리고 난 왜 끊임없이 애를 보면 판단이 될까? 왜 자꾸 옳고 그름이 판단이 되고 왜 이렇게 마땅치가 않을까? 도대체 이게 뭘까? 이렇게 들여다보시면 이 문제 해결할 수 있죠. 왜 이거보다 더 극악스러운 케이스도 다 해결되는데 왜 이런 케이스는 아주 일반적인 건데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어머님 마음 안에 답이 있습니다. 이것도. 결국 내 마음 안에 있는 끊임없이 애를 판단하고 옳지 않아, 옳지 않아, 옳지 않아, 이러다 큰일 나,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했던 내 마음이 상황을 이렇게 끌고 왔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마음을. 그 마음 끊임없이 들여다보시면 거기에 답이 있습니다. 정말 그 안에 답이 있습니다.